예수를 나의 구주 삼고 성령과 피로써 거듭나니 이 세상에서 내 영혼이 하늘의 영광 누리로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온전히 주께 맡긴 내 영 사랑의 음성을 듣는 중에 천사들 완내하는 것과 하늘의 영광 보이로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주 안에 기쁜 누림으로 마음의 평안이 잠잠하니 세상과 나는 상관없고 행복한 주만 보이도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다오라교회 성, 성도 여러분 덕분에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그렇게 날도 더운데 그 시원한 열무국수를 그냥 먹었더니 땀이 확 깨지게 잘 먹었어요. 오늘 준 다오라교회 그냥 아주 최고예요. 최고, 최고.
국수 맛있나요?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 세상이 달라도 세상이 달라도 순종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모두가 질서에 순종하게 하시고 얼굴에 나는 예수님 믿는 사람이다.
마귀들과 싸울지라 죄악 벗은 형제여, 구주 예수 그리스도 크신 발을 걸리고 너희 도와주시옵소서 기다리시니 어서 나오라. 영광 영광 할렐루야, 영광 영광 할렐루야, 영광 영광 할렐루야, 곧 승리하리라.
당신은 소중한 사람, 당신은 존귀한 사람, 이 세상에 하나뿐인 당신은 너무나도 소중한 사람. 당신은 소중한 사람, 당신은 소중한 사람, 당신은 존귀한 사람, 당신은 존귀한 사람, 이 세상에 하나뿐인 당신은 너무나도 소중한 사람. 그런 당신을 사랑해요. 그런 당신을 축복해요. 사랑받기에 합당한 당신을 주의 이름으로 사랑합니다.
당신은 소중한 사람, 당신은 존귀한 사람, 이 세상에 하나뿐인 당신은 너무나도 소중한 사람. 그런 당신을 사랑해요, 사랑해. 그런 당신을 축복해요. 사랑받기에 합당한 당신을 주의 이름으로 사랑합니다. 그런 당신을 사랑해요. 그런 당신을 축복해요. 사랑받기에 합당한 당신을 주의 이름으로 사랑합니다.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런 당신은 소중한 사랑.